광주광역시와 담양군, 화순군 일대에 걸쳐 형성돼 있는 무등산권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한 걸음 한 걸음 무등의 품으로 들어갈수록 오랜 시간의 비밀들과 마주합니다. 8700만 년 전 화산 분출로 만들어진 무등산에는
정상 3봉을 비롯해
서석대와 입석대 등의 주상절리가 750m 이상의 고지대에 광범위하게 분포하며 여전히 그 곧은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오육각형으로 잘라 포개어 놓은 기둥 모양의 암석들이 거대한 책장처럼 혹은 병풍처럼 장엄한 풍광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대 너비 7m를 자랑하는 규봉의 주상절리대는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로 밝혀졌습니다.
무등산의 주상절리대는 화산 활동 시 분출된 화산재가 두껍게 쌓이고 높은 압력과 고열로 인해 엉겨붙어 만들어졌으며 이 암석은 무등산 응회암으로도 불립니다. 주상절리가 풍화작용에 의해 무너지면서 경사면을 따라 흘러내렸습니다. 이 돌 무더기를 암괴류 또는 너덜이라고 하는데 무등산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있었던 수십만 년 전의 기후변화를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무등산의 북쪽 사면에도 너덜지대가 넓게 분포하고 있는데 이곳에서는 외부 바람의 유입에 의해 여름엔 찬바람이, 겨울엔 따뜻한 바람이 불어나오는 풍열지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말의 잔등처럼 완만한 능선을 자랑하는 백마능선과 장불재에도 주상절리가 있었지만 여러 빙하기를 거치는 동안 풍화되어 지금과 같은 모습으로 만들어졌습니다.